자, 여기는요 무주F1 패러글라이딩 착륙장이 위치한 곳입니다. 이거 뭐 1000m 가까이 길게 활주로가 있는데 이쪽으로 착륙도 하고요. 자, 여기는 우리 무주F1 패러글라이딩의 픽업 차량입니다. 자, 우리 김영규 강사님의 주특기 spiral. 멋집니다. 김영규 파일럿님의 spiral 신공. 야, 저 정도 난이도를 소화해낼 사람이 드물죠. 아주 멋지십니다. 멋지세요. 저도 spiral 저 정도는 못합니다. 아주 퍼펙트한 착륙. 우리 김영규 파일럿 아주 진짜 뭐 동물적인 감각에 싹 비행하는 거 보니까 <laughs> 멋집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화이팅! 다시 한번 화이팅 해주시고.
화이팅!
가자! 가자! 가자!
Good pilot, good passenger.
왼쪽으로 왼쪽으로 이렇게 하면서 천천히.
자, 이번 지금 컨텐츠는 이제 숯불 바베큐 컨텐츠입니다.
오늘 고기 바베큐.
네, 이게 참나무 가까이 와보세요. 이게 참나무 원목이에요. 참나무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참나무도 몇 가지 된다고 그래요. 이렇게 참나무 표피가 두꺼운 것도 있고 얇은 것도 있고 또 그 외에 여러 가지 있는데, 크게는 참나무 표피가 두꺼운 거, 얇은 거 있는데, 두꺼운 것을 구할 수 있으면 그게 더 좋은데 지금 여의치 않아 가지고 좀 얇은 참나무예요. 요게 생나무입니다. 생나무. 수분이 한 40% 정도 건조된 생나무인데 요걸 가지고 숯불을 만들게 되면 이 참나무의 향이 더 고기에 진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만의 나름대로의 어떤 그 노하우 또는 저만의 이제 특색 있는 그 조리법이에요. 그 참나무 장작을 이렇게 깨놨고 바베큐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기 보이는 건 어제 우리가 도색을 마쳤던 자전거들, 커플 자전거입니다. <laughs> 쉬운 예로 화덕인데 그 바베큐 그릴에다가 이 생나무 장작이 숯이 되도록 불을 지피다 보니까 바베큐 그릴에 열이 너무 강하게 전달이 돼가지고 빨리 그 손상이 될 것 같더라고요. 열 손상을 입을 것 같아가지고 지금 돌에다가 이 철망을 놓고 불을 지펴서 숯을 다 만든 다음에 숯이 완전히 된 상태에서 그릴을 옮겨가지고 구우려고 그래요.
네, 끝 아이디어.
자, 이게 다 굽는 과정이 재미 아니겠습니까? 그죠?
그렇죠.
뭐 바닥에 황토인데 이걸 구우려고 일부러 황토를 제가 준비한 건 아니고요. 마침 여기 황토가 버려져 있길래 이왕이면 또 기분상 황토 흙을 깔고 그 위에 불을 붙이면 또 낫겠죠.
드디어 불을 붙였습니다.
잘 붙을까요? <laughs>
잘 붙겠죠? 고기 먹고 싶은데.
어릴 때 제가 불장난 좀 했습니다. 이 나무 불이 잘 타려면 이 공기 순환이 좋아야 돼요. 나무가 땅바닥에 붙어 있으면 안 타는데 밑을 이렇게 띄웠기 때문에 밑에 공기가 빨려 들어가서 연소작용이 더 잘 됩니다.
믿습니다.
이렇게 되면. 저 패러글라이딩 안 해도 식당에도 성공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볏짚 훈제 바베큐 이런 거. 자, 우리 무주 F1 패러의 마스코트 단추입니다. 단추. 단추야. 단추야.
아저씨 불러라.
여기 봐. 단추 멍멍 해봐. 또 인사. 저번에도 알아듣더만. 단추야 멍멍. 아.
이런 게 고기 굽는 과정의 하나의 감성도도 돋고 재밌죠, 그죠?
예.
그냥 제가 아파트 살면서 아파트에서 그 자이그릴이나 홈쇼핑 선전하는 거 거기다 구워 먹으니까 일단 기본적으로 감성 코드도 안 맞고 냄새도 나고 맛도 없어요. 홈쇼핑에서나 맛있는 거지 현실적으로 나한테 안 맞아.
뭐든지 과정이 중요한 거예요.
네.
이게 타나?
다 좋다. 자, 이제 참나무 장작을 이제 불 위에다 올립니다. 이렇게 장작을 올리게 되면 저기 한 3, 40분 정도 타게 되면 예, 숯불이 되는 거예요.
이게 이제 숯이 되는구만.
그러면서 저게 덜 건조된 생참나무예요. 그러다 보니까 참나무 진의 향이 고기에 더 잘 배어가지고 아주 맛있습니다. 자, 이제 숯이 어느 정도 다 된 것 같아요. 이 정도 됐으면 이제 바베큐 그릴로 옮겨가지고 이제 고기를 굽기 시작하면 됩니다.
우리 텐초가 배가 많이 고픈가 보구나.
자,
응? 조금만 기다려.
불을 좀 옮깁니다.
으쌰. 어이, 화력 좋습니다.
자, 요렇게 되면 이제 이게 이제 요걸로 정통 참나무의 향을 느껴가면서 구울 수 있는 바베큐가 되는 겁니다. 뚜껑 한번 열어보세요. 자, 아유. 자, 고기 보면 이렇게 육즙이 돌았어요. 그때 뒤집어주면 딱 맞아. 다 노릇노릇하죠? 야, 고기가 그 자이그릴이나 전기에 굽게 되면 고기가 촉촉하지 않고 뭔가 말랐다는 느낌? 건조한 느낌이 있어요. 퍽퍽하죠? 근데 이렇게 그릴에다가 제대로 구워주게 되면 고기가 촉촉하게 구워집니다. 이렇게 살짝 돼야지 맛있어요.
불을 다 타버리네.
자, 이제 이 볏짚 향기에다가 볏짚 향기를 씌워줍니다. 지금 이렇게 되면 이 안에서 이제 고기가 볏짚 연기를 이렇게 간입해가지고 아주 맛있게 돼요. 자, 이제 볏짚으로 이제 훈제가 거의 다 됐습니다. 이제 뚜껑 열어볼게요. 자, 이제 볏짚 향기가 쫙 됐습니다. 이제 간사님 말 안 했으면. <laughs> 아, 우리 한잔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아이고, 김치에 싸서. 역시, 역시.
난 그 볏짚의 맛이 좋아요. 이 볏짚의 연기.
향이, 볏짚 향이 바로 확 도는 게.
이 고기에 볏짚 향기가 스며들어가지고 아, 맛있습니다.
얘 봐. 고기 맛이 귀신이지.
아이고 우리 단추 아까 밥을 주니까 밥 거부하더니 저렇게 고기를 먹으려고 그랬구나.
응. 아, 고기 냄새 나는데 밥을 주니까 먹나 안 먹지? 아이, 왜 이렇게 맛있어? 아이고, 맛있더라. 단추야, 야. 아이고, 맛있어. 아유.
이 고기는 또 불맛이에요, 불맛. 여기 또 불맛을 잘 느껴야 됩니다. 이때 뚜껑 덮어주면 불 적당히 소진되면서 좋습니다. 사람의 인연이나 이런 것이.
창수씨가 여기 좀 저기 하는 것만 아니었으면 여기 올 생각도 안 했던 거지. 그러니까 이제 얘기했듯이 광익이가 이제 맨날 문경에서 저기 하라고 맨날 그 저기 했었으니까.